안녕하세요. 대리만족 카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출시한 제네시스 gv 팔십 쿠페를 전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옵션은 이제 거기서 거기기 때문에 옵션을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고요. 그냥 편하게 둘러본다고 생각하고 할게요. 일단 디자인 부분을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생각보다 디자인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gv 팔십이 워낙에 육중한 스타일을 가지고 있어서 뒤에를 깎아놓으면 이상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깎아놓고 보니까 라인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디자인은 마음에 듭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전체적인 구성을 살펴볼 텐데요. 일단 powertrain을 보면 powertrain의 변화가 있습니다. 디젤 엔진은 삭제가 됐고요. 가솔린 삼 점 오 터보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추가가 됐어요. 마일드 하이브리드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설명을 드리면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하이브리드라는 이름이 들어가기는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하이브리드랑은 전혀 다른 차량입니다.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기 모터를 통해서 구동을 직접적으로 하는 반면에 마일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의 전력은 없기 때문에 사십팔 볼트 배터리가 엔진을 도와주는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일반적인 자동차에는 배터리가 들어가잖아요. 그 배터리가 보통 십이 볼트가 들어갑니다. 그 십이 볼트 배터리를 사십팔 볼트로 늘려주면서 그 전보다 엔진을 조금 더 도와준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전기 모터가 바퀴를 직접적으로 구동하는 건 아니라서 하이브리드 정도의 성능을 기대하는 건 무리가 있고요. 일반 모델보다 조금 더 효율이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미 비엠더블유는 몇 년 전부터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적용한 상태고 많은 자동차 제조사들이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계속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시작 가격은 팔천이백오십오만 원으로 시작을 하고요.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을 선택하게 되면 구천백구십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보통 저 같으면 가솔린 이 점 오 터보를 선택할 것 같기는 하지만 최종 가격이 궁금하기 때문에 일단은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선택을 해볼게요. 구동 타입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이륜을 선택할 수는 없고요. 무조건 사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외장 컬러를 보시면 제네시스답게 굉장히 다양한 컬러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무광 색상 같은 경우에는 칠십만 원의 추가 비용이 드니까 이 점은 참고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여기서 색상은 마칼로 그레이 색상을 선택을 할게요. 다음에 타이어 휠 크기를 보면요. gv 팔십 쿠페는 십구 인치 휠 시작이 아니라 전 모델이 이십 인치 휠 시작입니다. 그리고 추가금을 주게 되면 이십이 인치로 휠을 키우는 것도 가능한데 이십 인치도 이미 큰 휠 크기이기 때문에 휠 같은 경우에는 추가 옵션을 선택하지 않고 이십 인치로 넘어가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실내 옵션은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디자인 셀렉션 일과 디자인 셀렉션 이로 나눠지고 디자인 셀렉션 이로 선택하게 되면 의자에 이런 식으로 퀼팅이 추가되는 모습이네요. 가격 같은 경우에는 백오십만 원이 추가가 되는데 디자인 셀렉션을 뭐를 선택하냐에 따라서 실내 분위기도 조금씩 바뀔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디자인 셀렉션 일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알루미늄 패턴이 들어가는 반면에 디자인 셀렉션 이 같은 경우에는 블랙우드나 카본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디자인 셀렉션 선택 여부에 따라서 실내 느낌이 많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디자인 셀렉션 이에서 카본을 선택을 할 것 같고, 그리고 옵션 같은 경우에는 패키지를 선택하는 게 경제적이겠지만 일단은 한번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볍게 파노라마 선루프 선택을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당연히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에 convenience 패키지 옵션인데 convenience 패키지 옵션은 일단 저는 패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전동 시트는 들어가 있어서 에르고 모션 시트 굳이 가져갈 필요 없을 것 같고요. 고스트 도어가 눈에 걸리기는 하지만 제 취향대로 선택을 하는 거니까 이거는 넘어가고 다음 옵션을 보도록 할게요. 다음 옵션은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일인데 여기에 surround view 모니터가 들어가 있고 후측방 모니터나 기타 편의사항들이 들어가 있어서 이 옵션은 선택을 할 것 같고요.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이에는 고속도로 주행보조 이 단계가 들어가 있어서 끌릴 만한 옵션이지만 이거는 선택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이백만 원으로 비싸기도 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gv 팔십 쿠페에는 차로 유지 보조 이 단계와 smart cruise control을 지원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 관련 옵션은 한번 빼보도록 할 거고요. 이 열 컴포트 패키지는 이 열 관련 옵션들인데 이 열 관련 옵션 역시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전동 시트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다음에는 사운드 패키지인데 요거는 호불호가 많이 갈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뱅앤올룹스 사운드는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소리에 민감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거 굳이 선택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빌트인 캠 역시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증가현실 내비게이션이 끌리기는 하지만 뭐 그렇게 중요한 사항 같지는 않네요. 다음에 후석에 모니터 들어가는 옵션 있는데요. 이건 패스하도록 할 거고요. 차량 보호 필름 당연히 패스합니다. 그 외에도 여러가지 액세서리들은 전부 다 패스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선택한 옵션이 파노라마 선루프를 제외하고 기능적으로 봤을 때는 세 가지 옵션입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뒤에서 봤던 popular 패키지는 굳이 선택할 필요 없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있는 옵션들은 사실 대부분의 구매자들이 선택할 확률이 높아서 제 의견은 잠깐 묵살하고 가격적으로 봐야 되니까 popular 패키지도 눌러보도록 할 거고요. 이렇게 했을 때 제네시스 gv 팔십 쿠페의 가격은 일억 삼백팔십만 원 정도 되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가격을 보고 이 가격이면 차라리 엑스파이브나 엑스식스 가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엑스파이브나 엑스식스에 프로모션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거보다 이천만 원 정도는 더 비싸기 때문에 취등록세까지 포함하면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gv 팔십 쿠페가 저렴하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엑스파이브, 엑스식스는 더 비싸다는 얘기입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gv 팔십 쿠페의 옵션을 그냥 제 맘대로 편하게 한번 둘러보도록 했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